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찬미 예수님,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포도밭 노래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지금 우리 이사야서 하고 있고요. 5장 첫 번째 1절에서 7절까지를 지난 시간에 했습니다. 할 만큼 다 했다. 뭘 더 해야 되나? 포도밭아, 나와 포도밭 사이에 이 시비를 좀 가려다오. 할 만큼 다 했다. 하느님이 했으니 얼마나 철두철미하게 하고 완전하게 했겠습니까? 그죠? 그러니 당신께는 탓이 없다라는 것을 항변하는 얘기입니다. 우리의 영혼은 포도밭이에요. 나는 포도나무요. 거기에다가 밭이라는 건 그 포도들이 가득 들어있는 곳이죠. 그래서 흔히 교회를 의미합니다. 하느님은 당신 교회를 당신께 이끌어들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쏟아붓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사실 모든 사람이 당신의 자녀로서 농부의 보살핌을 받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환경이 불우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시작점이 완전히 다를 수 있어요. 누구는 뭐 태어나기를 목사님 아들로 태어날 수도 있는 기고, 누구는 눈 떠보있긴 해. 뭐 아빠 집 나고 없고 엄마는 딴 남자와 눈 맞아가지고 뭐 아는 내 삐리 뿌고 뭐 나는 할머니 집에 또 키워지다가 할머니 일찍 돌아가시고 뭐 친척 집에 맡겨졌는데 그날부터 막 시집살이를 막 어마어마해가 막 손이 다 부르트고 어릴 때부터 뭐 그런 사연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우리가 절대로 하느님을 알 기회가 없었다. 하느님이라는 분을 모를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교에서 말하는 이런 종교적인 분위기 이런 거 모를 수 있습니다. 예. 하지만 선을 모를 수 있는가 인간이? 그건 아니에요. 언젠가 한 번은 선을 체험할 기회를 선물 받는단 말입니다. 그건 그 사람에게 가장 적합한 기회고 우리는 그 상황에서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보통 특히나 현대 한국 사람들은 환경 탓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내가 지금 이런 건 환경이 이랬던 탓이다. 그리고 이제 그걸 가중시키는 게 심리학이죠. 네. 네가 어떻게 형성됐는지 아나? 네 성격이 요 모양 요 꼴인 거는 너 아버지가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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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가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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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기네 네가 요런 기다.
그 말은 결국 결론은 뭐예요? 네 탓은 한 개도 없다. 너는 그 탓에서 자유롭다. 그러면 인간에게 자유는 무슨 의미이고 우리가 선하게 산다는 게 어떤 의미입니까? 그리고 반대로 악을 내가 저지르든지 말든지 그건 내가 형성된 일의 자연스러운 결과인데, 내가 이 실리콘 뚜껑을 손가락만 놓으면 땅에 떨어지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결과지. 아이고, 니와 땅에 떨어졌노? 니는 땅에 떨어지면 안 되는 실리콘 뚜껑인데 니는 끝까지 손가락이 붙어 있었어야지. 암만 손을 놔도 여 손에 찰떡같이 붙어 있다가 다시 올라, 이렇게 얘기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이건 물건인데, 물건. 사람은 물건이 아니란 말이에요. 사람은 결정하는 존재이고 사람은 스스로 선택하는 존재입니다. 어떤 것 사이에서? 선과 악 사이에서 말이죠. 그게 성경의 일관된 관점이고 때론 그거를 적극적으로 묘사하죠. 내가 너희 앞에 두 가지 길을 놓는다. 생명과 죽음의 길을 놓는다. 원하는 대로 선택해라. 그리고 이 선택의 상황은요, 신부대만 선택이 사라질 것 같아요? 아닙니다. 와야. 요즘 신부님들이 얼마나 신나게 환속하는지 몰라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이상한데 가톨릭 신문 한번 보십시오. 구석구석마다 한 주에 뭐 한 번씩 신부님들 면직당했다는 소식이 뭐 면직, 정직 뭐 수시로 나와요. 그 말은 뭐예요? 사제가 된다고 해서 그 환경이 절대적으로 그를 보호해 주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아니요. 언제나 활짝 열려 있는 거예요. 가장 극악무도한 상황 속에 있다 하더라도 거기에서 마음을 바꾸고 선으로 돌이킬 수 있는 환경이 열려 있는 것이고, 가장 거룩할 것 같은 환경 속에 살더라도 정반대로 언제나 유혹에 빠져들 수 있는 가능성이 활짝 열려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요, 끝이 없어라. 눈 뜨고 살아있는 동안 계속해야 돼. 원래 그런 거예요. 어느 순간 완성되어 버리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세례받는다고 완성되는 게 아니라 세례받을 때 겨우 이 하고 문 열고 이제 들어가는 기죠. 결혼도 마찬가지잖아요. 결혼이 완성이 아니죠. 결혼이 시작이죠. 그때부터 이제 뭐 니는 와 내 칫솔을 썼니 안 썼니, 변기에 오줌 싸고 와 변기 그걸 안 내려놓니 올려놓니 뭐 막 미친 듯이 싸운다 아닙니까? 맞죠? 우리 골롬보 자매 어디 갔노? 티켓보다. <laughs> 오늘 와 조용하십니까? <laughs> 잘 들으라 하실 분이 오늘 조용하시네. 자, 그래서 이 포도밭이라는 곳에는 하느님께서 열심히 열심히 애를 쓰셨단 말입니다. 거기에다가 자, 이 포도밭은 어디를 의미하느냐? 우리는 항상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 자신을 거기에 대입해야 됩니다. 포도밭은 바로 <clears throat> 이 성모 울타리예요.
여러분, 미흡한 점이 많죠? 솔직하게 얘기해서 오늘도 제가 잠깐 묵상을 해봤어요. 야, 진짜 많이 바뀌었다. <laughs> 그죠? 옛날에 제가 처음에 여기 왔을 때만 해도 저 밑에 저 밑에 저 밑에 에? 그 막 금방 무너질 것 같은 건물 안에 들어가고 막 전부 다 막 의자도 꾸지리한 거 어디 지금 그래도 어디 좋은 것 같다 얻어놨네. 그때만 해도 막 의자 막 어디서 그 주웠는지 막 희한한 거 막 하여튼 막 보면 막 지금은 휘황찬란하잖아. 그때 비하면. 그죠? 성당 비슷하게 생기고. 언제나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그때그때 채워지게 될 겁니다. 물론 그동안 이제 속을 많이 앓게 하겠죠. 하지만 그 내면의 작업이 진짜 우리를 채울 거예요. 이제 골롬바 자매 오신다. <laughs> 어서 오세요. 오는 게 아니고 누구 데리고 나가는 거야. <laughs> 자, 그나마 이제 계속 들어가 봅시다. 그렇게 이제 포도밭이 제 역할을 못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서 6가지의 재앙이 선포되기 시작합니다. 과연 그 재앙들은 어떤 것을 시사하고 있는지, 오늘날 우리의 삶에는 무엇을 대변해서 살펴볼 수 있을지 같이 보면 좋겠죠. 6가지 재앙의 선포 8절입니다. 불행하여라 라고 시작을 합니다. 이는 마치 신약 성경의 행복선언, 반대로 불행선언과 같은 뉘앙스죠. 예수님도 비슷한 얘기를 했잖아요. 불행하여라 너희 바리사이들아, 너희가 뭐는 하면서 뭐는 하지 않기 때문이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여기에는 좀 더 추상적으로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 빈터 하나 남지 않을 때까지 집에 집을 더해가고 밭에 밭을 늘려가는 자들. 딱 우리나라죠. <laughs> 그죠? 예. 얼마나 또 제가 이제 지금 초전에 살고 있잖아요. 참외 많이 나는 동네. 예. 옷에 지금 한창 수확됩니다. 2월 중순부터 수확을 시작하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이제 한 주 노란 거 익은 거 훅 따서 비싼 값에 팔고, 그 다음에 또 시간 좀 두고 보다가 익은 것들 또 한번 싹 걷어가지고 박스 떼기로 탁 모다가 팔고 뭐 이런 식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참외값이 똑똑똑똑똑똑 떨어져 나갑니다. 근데 지금은 한창 비쌀 때, 박스당 7만 원, 8만 원 할 때. 예. 지금이 맛있지. 이제 근데 자, 이건 쓸데없는 소리고. <laughs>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되느냐? 우리 어르신들의 특징들은 빈 땅을 보지를 못해요. 요만한 땅덩이 있잖아요. 다음날 가보면 언제 경작돼갖고 어디 고추 심겨 있거나 뭐 심겨 있습니다. 예. 할머니가 뭐 허리 이래갖고도 함 나와갖고 내가에 내가 아침마다 이제 강아지 데리고 산책하는 그 옆불떼기 그 조망만한 땅을 또 개간하시는 거예요. 참 그런 거 보면 진짜 대단해. 대단하면서도 한편으로 아련하죠. 예. 지금 시대가 이제 많이 바뀌었는데도 그 근면함이 사라지지 않는 겁니다. 요새 아들은 지 새끼 본다 하는데도 뒤 죽겠다고 난리인데 그지요? 새끼가 한 19 되는 뭐야라? 그것도 아니라 끼끗 해봐야 둘 아이만 한 개인데 그 아들 막 유모차 200만 원짜리 태워갖고 막 끄시고 댕김에 카페 가갖고 막 친구들하고 <laughs> 심지어는 그것도 안 해. 아침에 나오면서 어린이집에 슥 갖다 놓고 자기들끼리 놀러 막 댕기고 이제 저녁에 씩 와갖고 데리고 간다. 아가 도대체 무슨 유대관계를 배우고 있습니까? 나는 안타까워 죽겠어요. 근데 우리는 여기서 말하는 구석구석 빈대를 남겨놓지 않는다는 건 내적인 차원의 의미입니다. 마음이 너무 바빠. 제가 요즘 창세기 강의를 유튜브에서 하고 있거든요. 하느님은 일, 월, 화, 수, 목, 금이에요. 예. 원래 달력이 그렇잖아. 예. 그래서 첫째 날, 둘째 날 해서 그러면 안식일은 무슨 날? 토요일이죠. 예. 그래서 원래 안식일은 토요일입니다. 그라있기네 뭐 여호와의 증인이나 어디 딴 데서 너희는 와 일요일 날 그렇게 샀노? 원래 안식일은 토요일인데 넌 성경도 모르나? 하면 니야말로 성경을 모르나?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을 우리가 기뻐하는 기지 우리가 언제 안식일 지키더나? 하면 됩니다. 근데 그하지 마세요. 싸우지 마시라고. <laughs> 그런 사람들한테 싸움 걸어봐야 좋을 거 한 개도 없습니다. 예. 자, 하느님은 6일을 꽉 채워서 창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7일째에는 쉼을 창조하셨어요. 근데 그 쉼은 단순한 텅 빈 공간이 아니라 6일은 일상을 창조하시고 7일째에는 거룩함을 창조하신 거예요. 그래서 주일날 미사 나가야 되는 겁니다. 주일날 무턱대고 쉬라는 게 아니라 주일날은 영혼의 물을 채우는 시간이에요. 다른 날은 우리의 생존을 위한 시간으로 쓸 수 있는 거고요. 이해하셨죠? 너무 결벽증으로 이 돈내만 사로잡혀서 사시지 마시라고요. 여유를 창조하면서 살아가세요. 쉴 때는 확실히 쉬어주고 일할 때는 성실하게 일하고.
근데 이게 어디에 문제겠습니까? 우리가 왜 이러고 살고 있어요? 결국 마음의 문제인 거죠. 마음에 가득 들어있는 어떤 종류의 욕구가 내 삶에 빈틈을 주지 않는 겁니다. 보마 진짜 취미 활동을 진짜 미친 듯이 하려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 보면 무서워요. 막 산을 작정하고 올라가려고 해. 산을 그냥 즐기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은 이 주에는 이 산 정상을 정복을 해야만 되는 거예요. 내 몸이 골빙이 나더라도. 그런 사람 옆에 있으면 골빙 납니다. 여행을 그런 사람하고 가잖아요. 그러면 바빠 죽어. 짐 싸갖고 여갖고 잠깐 보면 얼른 또 딴 데 가지. 그러면 또 하고 쫓아간다. 그러면 저녁에 이제 좀 쉬나 하는데 밤에 또 야경 보러 나가지. <laughs> 그러면 또 막 쫓아나가야 돼. 이게 뭔 놈 여행입니까? 여행은 그런 게 아니에요. 여행은 마음이 쉬는 곳입니다. 조용한 데 한 군데 정해가지고 도란도란 이야기도 좀 나누고, 맛있는 거나 한 끼 먹고 나머지는 좀 푹 자고. 몰라, 저는 그래요. 저는. 근데 아이고 가이드 이렇게 딱 붙여갖고 가는 패키지 여행 가잖아요. 그러면 막 여 갔다가 가게 갔다가 저 갔다가 가게 갔다가 <laughs> 저 갔다가 가게 갔다가 <laughs> 예? 그래야 자기한테 커미션이 팡팡 들어오니까. 예. 다시 돌아옵시다. 불행하여라. 빈터 하나 남지 않을 때까지 집에 집을 더해갖고 밭에 밭을 늘려가는 자들. 자, 그들의 근본에는 자신들이 구축하려는 자기만의 영역이 있는 겁니다. 왜 그렇죠? 자, 지금 내 앞에도 뭐 많다, 그죠? <laughs> 커피도 있고 물도 있고 깨끼도 있고 뭐 많다. 자, 일단 내 수중에 들어온 거죠. 내 낍니다. 넌 보지 마세요. 이 마음인 겁니다. 이 마음. 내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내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배가 크게 안 고프니까 아까 델리 만주를 너무 많이 먹디마 배가 터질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건 드시고 싶은 분의 것입니다. 이게 나눔의 정신이에요. 여기에는 욕심이 없고 식별이 있죠. 내가 얼마나 필요한가. 초대교회 사람들이 그렇게 산 거예요. 자기가 번 것들을 사도들의 발 앞에다 바치면 사도들은 필요에 따라서 나눠주는 겁니다. 운명 공동체인 거죠. 왜? 욕심이 없으니까. 그들의 내면에는 무엇이 들어있죠? 하느님이라는 아버지가 당신의 자녀들을 하늘의 새들도 먹이시는 분이 자식들을 안 돌보시겠나라는 굳은 신앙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안 그렇죠. 우리는 내 거는 내 거, 네 것도 내 거. 이게 누구 심보? 놀부 심보라. 네. 거기에다가 집 하나를 딱 삼아 내가 몸 누일 곳 있고 그 안에 충분히 쉴 곳 있으면 될 거를 안 돼, 하나 더 해야 돼. 그래서 또 하나 집 사고 그거는 전세 주고 또 하나 해가 월세 주고 그 다음에 해가 나중에는 이제 조물주 위에 뭐 있다고? 건물주 있죠. 그걸 뭘 되새깁니까 그걸. <laughs> 속삭속삭속삭 간다. 조물주 위에 건물주. <laughs> 그게 아니죠. 예, 자신의 탐욕이 그만큼 자꾸 늘어나서 내 몫을 챙기려는 거예요. 내 수중 안에 어떻게든 넣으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또 자식은 또 미치듯이 아낀다. 왜? 내 피에서 나온 내 피고 내 살에서 나온 살이라서 이 아들은 내 몸과 똑같은 느낌을 갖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아니라는 건 나중에 드러나죠. 언제? 자식 둘이가 유산 서로가 깼다고 머리 끄대기 지 뜯으면서 싸우고 아버지 숨 꼴딱꼴딱 넘어가는데 옆을 떼갖고 아버지요 아버지요 지금 가시면 안 됩니다. 통장 비밀번호는 알려주고 가있어. 가만 이제 그제서야 아이고 내가 이럴라고 아들을 낳았나, 이렇게 잘해줄 필요가 전혀 없었는데 이제 가난한데 주고 싶어도 자기 뭐 침상에서 일어나지도 못하죠. 진작에 줄걸. 그죠? 탐욕인 겁니다. 내 내면에 존재하는 나의 영역을 더욱더 확장시키고 싶어하는 그 욕심, 탐욕이죠. 탐욕은 언제나 언제나 어디서나 탐욕은 누구에게나 찾아와요. 가능한 일이에요. 모든 영역에서 우리는 탐욕을 부릴 수도 있어요. 심지어는 사람 관계도 탐욕을 부릴 수 있습니다. 내 사람 만들고 싶어하는 욕구예요, 그게. 그럴 이유가 전혀 없어요. 인연이라는 것은 와서 같은 방향을 바라보면 다 친구예요, 사실. 하느님 바라보고 있는 사람은 다 친구입니다. 하사장님은 나를 아는 거죠. 언제고 나를 부르면 내가 찾아와 주리라는 걸 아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숨은 카드로 딱 쓰시는 거지. <laughs> 빈자리 하나 생긴다 싶으면 아 요거는 이제 마시면 딴 때는 이제 다른 신부님들은 좀 청하기도 힘들고 뭐 하니까 좀 이렇게 부탁했다가 안 되는 경우 딱 생기면 아이고 마신부님 마신부님 <laughs> 가면 또 쪼르륵 오있게. 이게 이제 같은 방향을 보고 뭐 같은 목적지를 지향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둘이가 마음이 맞아서 죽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같이 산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살아야 되고요. 하느님이라는 분을 머리에 두고 우리는 각자의 지체를 형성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야 돼요. 어디가? 여기가 그래요. 여기는 특별히 더 그런 공동 운명체를 형성할 수 있죠. 서로를 신뢰하면서. 자, 그러니 그런 이들에게 선포되는 재앙입니다. 만군의 주님께서 나의 귀에다 말씀하셨다. 정녕 수많은 집들이 폐허가 되어 그렇게 자기의 영역을 구축하던 것들이 다 폐허가 될 겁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구축한 나 자신이라는 것 자체가 이 지상에 존재하는 하나의 집의 형태를 갖고 있는 것이고 그것이 다 무너진다는, 폐허가 된다는 거죠. 요즘 시골 와보면요, 빈집 세피습니다. 옛날에는 뭐 오만 사람들이 거기서 오만 역사를 써가면서 살았겠죠. 지금 가보면 막 빈집이 뭐 그 초전의 시내 근처에 조금만 나가도 무너져 내려가는 집들이 많아요. 옛날에는 그런 집들 대단했을 거예요. 초전 시내 아닙니까? 암만 초전이라도 시내가 있고 시외가 있잖아요. 또 그죠? 동네 마실이 있고 외곽지가 있단 말입니다. 인자는 외곽지가 더 잘 살아. 와, 귀농귀촌하신 분들이 돈 빵빵하게 들고 와갖고 전원주택 짓고 사시거든요. 안에는 도로 무너지고 있어요. 심지어 성당의 실제 신자 수도 우리 성당 주변의 영역의 신자는 얼마 없습니다. 조심하신 주변이에요, 전부 다. 바깥에 더 많아. 왜냐하면 바깥이 살기 좋으니까 조용해. 여기는 시끄럽기만 하지 뭐 카이기는 안 와. 자, 폐허가 된다는 이미지는 우리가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자신이 그렇게 되는 거죠. 전에는 고귀하게 여겨졌던 것이 더 이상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누구야. 옛날에는 그죠? 인물 좋고 돈 많고 할 때는 마치 돌아온 탕자 이야기처럼 둘째 아들이 아버지한테 금방 가산 받아와가지고는 옛다 야 내 오늘 막 한판 쏜다 하면서 막 술 한번 빡 돌리고 골든벨 땡 치면 그 주점에 있던 사람들 한 잔씩 딱 먹고 막 이러면 와 하고 박수 쳐주고 막 찬양하죠. 근데 돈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니네 언제 받노? 니네 언제 받노? 하잖아. 맞잖아요, 그죠? 세상은 그런 거예요. 폐허가 된단 말입니다. 하느님이라는 분 앞에 서 있는 사람은 초라한 집이 고귀한 집이 되는데, 영혼을 얘기하는 거예요. 영혼을. 자신의 영역을 한껏 구축하던 세속의 사람들은 훗날 폐허가 된단 말입니다. 얼마 전에도 왜 또 아이돌 가수 한 명 죽었잖아. 자살했잖아요. 그죠? 응? 서울시장이 누굽니까? 난 누군지 모르는데.
아, 서울시장도 그랬어요. 그 사람 말고 아이돌 뭐 어린 아이 있어요. 하여튼 그래, 서울시장도 그렇고 뭐 자살한 사람이 뭐 어디 한둘입니까? 난 뭐 이름도 잘 몰라. 하여튼 뉴스 보이 막 나오더라고요. 안타까워 죽겠어요. 그렇게 잘 나가고 한껏 막 자기 영역을 구축해내던 사람들이 뒤돌아보면 다 폐허가 돼 있어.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잠깐 지금의 뉴스거리나 되니까 사람들이 기억해주고 하지, 지나가서 막 몇십 년이 흘렀는데 그때 아이돌 가수 누구 하고 떨려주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지. 그죠? 제 어린 시절에 우상이었던 서태지와 아이들의 양현석, 예? 그거 난리 났잖아요. 뭐 승리 사건하고 막 연계돼가지고 뭐 마약 어쩌고 저쩌고 막 해서 인자는 꼴도 보기 싫어. 오 그대여 가지 마세요. <laughs> 그 세대인데. 아니 어느샌가 돌아보니까 저도 40 중반이더라고요. 옛날 같으면 일찍 아 낳으면 할아버지다 할아버지. 우리 동네 그 볼리비아 아들은 아 일찍 낳거든요. 16살에 아 하나 놓고 30살에 할매 대뿌요. 진짜. 맞딱하네. 와. <laughs> 맞딱하잖아. 아이고 그랬는데 그래. 예? 아직까지 제가 그 고등학생 때 추던 춤 이게 다 기억이 납니다. 예. 성당 가요제 나가고 막 춤 추고 했는데 그래 까불던 아가 이제 40 중반이라가 점잖하게 살아야 돼. 속에 천불이 나나 안 나나. 마음은 아직 17인데 나는 득 들어가. 그죠? 자, 넘어갑시다. 크고 좋은 집들에도 사는 사람이 없으리라.
성모 울타리 이레 우리밀 빵 보고 계십니다. 이 빵이 참 빵 잘 만들어요. 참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우리 여기 빵은 내가 먹으면 아무 탈이 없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좋은 줄 알아요. 여러분들 이 빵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아주 건강한 빵. 아이들 요즘 너무 방부제 많이 들어간 빵들 먹으면은요, 그게 이제 환경 호르몬하고 연결돼갖고 애도 못 낳는 거예요. 그 중고등학교 때 다 망치는 거예요. 이렇게 건강한 빵, 귀한 먹을 거, 우리, 진짜 맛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레 우리밀, 전화번호 밑으로 나갈 겁니다. 전화하셔갖고 택배 주문하시면은, 그리고 이거는 받자마자 바로 드셔야 돼요. 왜냐면 한 2, 3일 지나고 나면 바로 곰팡이 나요. <clears throat> 냉장고에 넣으면 또 한 2, 3일은 또 되더라고.
예, 냉동실에
아, 진짜 맛있네. 여러분들 양산 성모울타리 이레 우리밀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런 뜻이죠?
예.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래서 이레 우리밀 빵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맛 좋고 믿음 가는 순수 우리 밀빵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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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